내가 제일 땡기는 거. 내가 머리를 왜 감지? 샴푸 왜 생긴 거야? 어떻게 하면 더 예쁜 판서를 할까? 하는데 분필이 나와. 때마침 지금 우리가 쓴 비데가 좀 안 좋은데, 비데도 역사가 있네? 다양하고 익숙한 이야기입니다. 그 다양하고 익숙한 이야기에도 역사가 있다. 이 책 제목은 세계사 만물관, 역사를 바꾼 77가지 혁명적 사물들. 총 7개의 목차로 이루어졌는데, 전 사실 이 책의 내용 이전에 이 챕터의 제목이 우리한테 인사이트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었어요. 첫 챕터, 일상에서 함께하는 것들. 샴푸, 부채, 비데, 쇼핑카트, 마스크, 콘돔, 탐폰, 달력, 목줄, 경구피임약. 확실히 좀 유럽 쪽 책이어서 개방적인 조금. 그리고 그 다음 부엌에 놓여있는 것들. 요런 멘트가 참 매력적이지 않아요? 그렇죠? 예. 젓가락, 통조림, 음료수 캔, 페트병, 추잉검. 그 다음 세 번째는 취향을 반영한 것들. 네 번째는 혁명이 된 것들. 일터, 여행지, 그 자체로 어떤 이야기를 전하는 도구들. 이런 각종의 이야기들, 무려 77개의 주제들을 갖고 이야기를 펼쳐나간다. 발상이 되게 특이하죠, 그렇죠? 사실 어찌됐건 새로운 인사이트라는 것은 작고 단순한 것이 평범하게 보이지 않는 데서 시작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최근에 인문학에 대한 관심사를 반영한 좀 좋은 책, 흥미로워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땡기는 몇 가지 이야기를 한번 책 내용을 좀 소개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비데. 저 제일 처음에 비데가 싫었어요. 좀 이상했어. 아니, 어릴 때 비데가 없었거든. 우리나라의 입장에서만 생각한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비데가 생각보다 굉장히 오래됐고, 프랑스 말로는 조랑말이라는 어떤 어원적 배경을 갖고 있다고 하는데, 모양 자체가 이제 마치 이렇게 조랑말 타고 이렇게 다니는 그런 느낌의, 이제 실제로 초기에는 비데가 이동식 화장실이에요. 아주 신분이 높은 귀족들이 베르사유 궁정 같은 데 가다가 급해. 싹 사인하면 이제 하인이 비데를 들고 오는 거야. 딱 하면 거기서 딱 일 보고, 이런 식으로 우리는 어디에 가야지 화장실이 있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화장실을 옮겨 다니는. 근데 되게 흥미로운 게 뭐냐면, 참 이게 정말 서양 사람들은 좀 그런 게 뭐든지 새롭고 눈에 띄면 그리고 싶은 거야. 근데 이게 바로크 로코코 시대를 지나면서 일종의 그런 거잖아. 아우, 우리 저기 루이 14세께서 이런 비데를 썼대. 그럼 이제 따라하고 싶잖아요. 그러면서 상귀족들도 그런 스타일의 비데를 막 쓰는 거야. 그러더니 화가들 중에서 이 프랑스 부쉐, 이 사람이 이제 굉장히 루이 14세가 아꼈던 화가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비데로 이렇게 좀 이렇게 닦는 그런 장면을 꼭 그림으로 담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그런 그림을 막 남겼었어요.
굉장히 좀 보기에는 오늘날 우리가 보기 좀 부담스러운데, 그러면서 비데는 한편에서는 귀족들이 쓰는 아주 정말 특별한 도구지만 반대편에서는 그 어떤 그 성매매 여성들 이런 사람들이 쓰는 성적인 굉장히 자극적인 모티브 같은 이런 이중적 이미지로 나누어져서 이렇게 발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랬는데 그러다가 19세기 말부터 위생관념이 발전하기 시작하죠. 이게 약간 지금 이게 현재사는 심용환 월드예요. 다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거야. 어차피 인간 하나거든. 뇌가 하나여서 톡톡톡 가게 되는 건데 19세기 말부터 위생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발달하죠. 아, 깨끗해지려면 내 몸 안에서 그런 위생적인 과정을 써야 되겠다라고 하면서 쾌적함의 절정으로서 비데 이미지가 확 바뀌게 되는 거예요. 확 바뀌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 재밌는 게 뭐냐면 이게 또 문화권별로 다른 거예요. 그래서 특히 유럽은 우리가 아무리 배제하려고 하더라도 종교개혁 전후가 너무 커요. 종교개혁에 저항하면서 살아남은 이 포르투갈, 스페인, 그리고 이 포르투갈, 스페인, 이탈리아의 영향을 받은 라틴 아메리카 이쪽은 비데가 엄청 중요한 거예요. 비데가 위생의 상징이 되는 거고, 특히 이제 이탈리아 사람들이 어쨌든 막 잘 꾸미고 예쁘게 나가는 거 중요하잖아. 그때 지금 비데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 이런 문화가 있는 건데, 미국이나 미국을 비롯한 개신교 국가들에서는 일단 비데 이거는 호화스러운 귀족들 문화인 거야. 사치야, 사치. 그리고 아니 다 있는데 뭐 이 모양도 이건 좀 뭔지 표현은 못하겠지만 별로 올바른 신앙적 태도와 어울리진 좀 않아. 이래서 이게 대한 비토 정서가 높았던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사실은 서양의 영향을 받았다고 말을 하지만 우리가 영향받는 서양이라는 것은 대부분 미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비데가 또 늦게 들어올 수밖에 없는 상황들도 생겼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 보다 보면 보세요. 제가 지금 쭉 얘기할 적에 하나는 책 내용을 이야기했어요. 책 내용을 이야기하다가 그냥 내 삶과 비교하면서 맞춰보다 보면 다른 결론이 나올 수 있죠. 그러니까 고려 때 왕건과 나를 비교하는 건 사실 좀 힘들잖아. 막 백범 김구의 고뇌와 나의 지금 일상에서 내 상사의 어떤 그 사실 좀 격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 아, 내 일상에 요게 이런 좀 차이가 있었구나. 아, 맞아. 우리한테는 어찌됐건 화장실, 샤워실 요게 좀 강한데, 이런 식으로 접근하다 보면 이게 이 책에서 이제 기초 입문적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이야기를 해나가지만 나의 뇌는 이제 끊임없이 자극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런 장점이 있다라는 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 모발이 가늘어가지고 친구들이 너는 분명히 20대 중반에 많이 잃어버릴 것이다. 넌 된다. 엄청 놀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샴푸에 좀 관심이 많은데, 자, 샴푸는 역사상 보게 되면 마사지를 뜻하는 힌두어 샴포에서 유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날 샴푸는 아니더라도 어떤 뭔가 머리에 때를 뺄 수 있는 방식으로 머리를 감는 문화는 동서양에 보편적으로 발달을 했지만, 영국이 인도를 지배하면서 인도식 샴푸 문화에 관심을 갖게 되고, 그 인도식 샴푸 문화가 역으로 수출이 돼서 유럽의 상류사회가 이걸 문화로 받아들인 거죠. 대표적인 게 1822년 영국 국왕 조지 4세와 윌리엄 4세가 샴푸를 너무 좋아해서 아예 샴푸 전문의 공식 세발사를 임명할 정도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딱 오늘 일 딱 끝나고 나면 탁 누우면 뭐였습니까? 하면서 두피 마사지 해주고 이런 것들이 있을 정도로 샴푸라는 게 영국 왕실 내에서 유행을 하다가 언제나 역사의 변곡점은 산업혁명. 일단 산업혁명기를 거치면 대량 생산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샴푸가 이제 샴푸의 제조 방식도 좀 개량화되고, 그리고 판매 기법, 판매 마케팅, 여자 연예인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막 싱그러운 머리 뭐 이런 식의 어떤 이런 판매 기법 같은 경우들도 20세기에 많이 등장을 해가지고 2차 세계대전 기간 동안 합성세제 제조 기술이 아주 비약적으로 발전하게 되면서 다양한 향기와 느낌을 내는 합성 샴푸의 시대로 시대가 전환이 되게 되는 거죠. 바뀌는 거예요. 문화가 생겼고 문화를 풀어내는 방식이 바뀌고 나면 그 이후에 또 영향을 받게 되는 건데, 1960년대가 되면 미국에서 흑인 민권운동이 굉장히 활발해지잖아요. 왜 매끈한 머릿결 그리고 백인과 같은 스타일만이 올바른 것이냐? 아니다. 숱이 굉장히 많고 곱슬곱슬한 머리카락도 아름답다 라고 하는 운동들이 벌어지게 되면서 그 운동 가운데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시선이 이제 바뀌게 돼요. 그래서 실제로 60년대 때 처음으로 곱슬곱슬 거리는 흑인들을 위한 샴푸 같은 것들도 이제 개발이 됐고요. 그리고 또 70년대 또 어떤 시대입니까? 환경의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우리는 이게 더 늦게 나타났지만 미국이나 이런 데서는 70년대 때부터 이미 환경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합성세제, 플라스틱 용기 문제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하면서 자연 재료, 천연 재료가 함유된 주로 녹색통 느낌? 이런 어떤 샴푸들이 많이 등장이 됐다라는 이야기가 샴푸 챕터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주 일상적이고 당연한 거지만 이런 것도 역사를 갖고 있고 5대양 6대주를 횡단하고 있구나, 이런 어떤 매력의 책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 거고요. 근데 사실 제가 이 책을 보다가 내가 이거 반드시 이 책 다룬다, 이 책 꼭 얘기하고 싶다 이유가 있었어요. 사실은 분필 때문에 제가 이 책을 다루고 싶었어요. 뭔가를 가르치는 선생님들 입장에서 분필은 너무나 익숙한 거잖아요. 근데 제가 솔직히 한 번도 분필에 대해서 그렇게까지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이걸 왜 쓰는가? 근데 이 책에서 답을 가르쳐줘요. 뭐냐면 원래 교육이라는 건 식자층, 그러니까 부르주아의 자제들을 대상으로 하던 거예요. 우아하게 글을 쓸 줄 알고 본인이 직접 어떤 자기 주도적인 공부를 하는 이런 게 이제 공부 방식의 핵심이었는데, 갑자기 민주주의 사회가 도래하면서 대중들도 교육을 받는 상황이 된 거예요. 한 사람을 훌륭하게 엘리트로 길러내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한테 보편적인 지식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가운데다 칠판을 갖다 놓고 분필로 써주는 거예요. 그러면 빨리 이거 가르치고 그 다음 또 다른 걸 가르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지우고 또 쓰게 되고. 그래서 이 분필의 등장이라는 것은 대중교육, 최대한 적고 단순하고 핵심적인 내용만 요약하는 방식으로 분필이 등장을 했다는 거죠. 또 하나는 뭐냐, 실제로 우리나라랑은 다르게 우리나라에서 분필하면 거의 그 정도 용도잖아요. 근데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문맹자, 떠돌이, 무상함을 상징하는 표기법, 혹은 심지어 철거해야 되는 집에다가 이렇게 분필로 체크를 많이 했었대요. 그리고 콜레라로 거기서 사람이 죽었다 하면 이 집 가지 마라, 이렇게 X. 이런 식으로 해서 특히 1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병사들 막 징집될 때 열차에다가 이 칸에 몇 명 탔다 체크하는 용으로 분필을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분필하면 우리나라 영화나 드라마에는 사실 학교 선생님 판서 말고는 안 나와요. 근데 미드나 넷플릭스 같은 나오는 작품들을 보면 그런 어떤 전쟁을 다루거나 공포나 괴기나 우울함 같은 걸 다룰 때 꼭 분필이 활용된다는 것들. 재밌죠, 재밌죠, 재밌죠. 재밌죠. 저는 또 이제 제가 여러분 알다시피 또 비즈니스 인사이트 굉장히 좀 중요시 여기고 재밌어 하잖아요. 자동차의 역사도 있지만 타이어의 역사도 따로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보면 이것도 역사가 있습니다. 1839년 미국의 찰스 굿이어가 가황법을 개발합니다. 이게 뭐냐면 고무가 사실은 열이나 추위에 되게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그러니까 추우면 딱딱해지고 더우면 확 녹아버리고 하는데, 이 가황법의 핵심이 뭐냐면 고무 반죽을 황과 섞으면서 추워도 얼지 않고 더워도 녹지 않는 단단한 고체 역할을 하게 되면서 고무 활용도가 급속도로 올라가요. 1차 변화예요. 근데 그로부터 약 50년 후인 1888년 스코틀랜드 출신의 존 보이드 던롭, 이 사람이 아주 쉽게 말하면 고무에다가 바람을 넣는 기술을 개발한 거죠. 그러면서 완충 능력이라 해야 되나, 쿠션 능력이라 해야 되나, 이런 게 생기면서 이제 소위 말하는 바퀴의 발전에 굉장히 큰 힘을 실어 넣게 된 거죠. 시기적으로 보더라도 1886년이 벤츠가 내연기관을 개발했고 2년 후에 타이어가 딱 나와버리니까 자동차 산업이 확 커갈 수밖에 없죠. 근데 이게 자동차 산업이라는 게 너무나 빠르게 커가면서 자동차 산업 자체가 대기업이 되는데, 타이어는 대기업적 특성보다 더 중요한 게 다국적 기업으로 발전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초기에는 이 고무나무에서 나타나는 라텍스, 이 천연고무에서 추출되던 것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동남아시아, 아프리카 이런 지역에서 강재를 채취해 올 수밖에 없죠. 근데 이게 초기에는 굉장히 우리가 현재까지도 불쾌하게 기억하고 있는 건데, 콩고에서 이 소위 말하는 고무 채취를 할 때 당시에 국왕, 벨기에 국왕 레오폴트 2세가 제대로 채취량을 마치지 못하면 본보기로 손을 막 잘라버리고 겁을 준다고 사진을 막 찍어버리는 바람에 이게 지금도 남아서 제국주의의 어떤 그 악습의 상징처럼 딱 돼버렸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아픔과 비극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타이어 수요나 이 자동차 발전이 계속됐기 때문에 사실은 그 이후에 그런 모습들은 많이 사라지긴 했지만 동남아시아나 이런 일대 다 자기 식민지들이죠. 프랑스 같은 경우는 인도차이나, 영국, 말레이시아 등등등에다가 고무나무 생산을 통해서 이득을 보게 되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거죠. 본사는 유럽에 있지만 생산지는 이제 아시아에 있고 가교가 왔다 갔다 하면서 아무래도 이제 이 사업이 커질 수밖에 없는 이런 과정들이 이제 진행됐다라는 것도 이 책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제가 또 좋은 아빠잖아요. 우리 아들들한테 제가 레고를 사실 엄청 시켰어요. 그 아이들이 느끼는 그 촉감 같은 거, 그리고 그 설계도를 따라하면서 입체적 맞추는 거. 사실 오늘날은 레고가 가장 유명한데 이 책에 뭐가 나오냐? 미니어처 기차 이야기가 나와요. 20세기에 들어오면 산업혁명이 발달하게 되면서 기본적인 수요만 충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다가가서 야, 너네 저 철도 멋있지? 근데 조그맣게 한번 만들어봐 라고 하면서 어떤 분야별 산업이 확충이 되고 거기에 부응하면서 내가 저 철도를 몰 수는 없지만 기차를 미니어처로 조립해보고 싶어. 이런 문화가 이제 이렇게 합쳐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철도 미니어처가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1840년에 영국에서 아무래도 영국이 철도의 시작이잖아요. 증기기관차 축소 모형을 제작하는 모형 사업이 애초에 일찍 시작이 됐고요. 1859년에는 독일에서 아예 요거만 전문으로 판매하는 철도 모형 기업 메르클린이 창립이 되고요. 여기 이제 이런 거 있잖아요. 황제의 취미. 나폴레옹의 조카였었던 나폴레옹 3세가 자신의 아들을 위해서 장난감 증기기관차 제작을 딱 의뢰하니까 이게 또 유명해지니까 나도 해봐야지, 나도 해봐야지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근데 여기까지는 기차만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차를 그냥 땅바닥에서 굴린 거예요. 근데 뭐가 아쉬워요? 기차는 원래 뭐가 있어요? 철길이 있어요. 철길만 있어야 돼요? 브릿지, 다리도 있어야 되고 또 터널도 통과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시작은 기차 미니어처로 시작했다가 1890년이 되면 선로 변경 장치, 교차로 장치, 터널 브릿지 이게 만들어지면서 하나의 풀 박스 패키지가 등장을 하게 되죠. 교육에도 좋고 또 이제 그 시대 문화긴 하지만 남자들한테 이게 좋다. 뭐 이런 식의 또 유행도 굉장히 많이 했고요. 드디어 모든 산업은 우연한 때에 확 번성을 하게 됩니다. 무슨 얘기냐? 1950년대 때 플라스틱이 보급이 되죠. 단가가 확 떨어져요. 그리고 그 시점에 순간 접착제, 그리고 발광 다이오드, 디지털 컨트롤러 이런 것들이 단계적으로 나오면서 무슨 얘기죠? 플라스틱이니까 값이 싸죠? 그거를 붙일 때 싹 딱 안 떨어져. 빛나는 막 라이트 넣고 이러면서 미니어처 산업이 계속 발전했다. 하지만 이거는 이 책이 굉장히 냉정하게 얘기해요. 단 한 번도 이 마니아 사회에서 주류가 된 적은 없다. 그러나 사라지지도 않는다. 어떤 문화인지 알겠죠? 이렇게 어떤 동호회 가보면 자기들끼리 나도 한번 가봤는데 정말 못 알아듣는 언어로 여기 뭘 붙여야 되고 뭘 해야 되고 이런 세계가 되는 건데 그런 역사의 어떤 원인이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재밌죠? 이런 얘기들이 책 굉장히 유익할 것 같죠? 근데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사실은 사람이 누리는 다양한 만물이 만들어지게 된 결정적 계기는 부정할 수 없습니다. 산업혁명 때문이죠. 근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산업혁명의 포화 상태, 산업혁명의 한계, 그리고 어떻게 해서라도 지구를 살리고 필요 없는 건 안 쓰는 사회로 넘어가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 책을 쭉 읽다 보면 시작은 이제 이렇게 만들어졌네? 이게 필요하네? 가다가 뒤로 가다 보면 아, 이래서 이건 사라지는구나. 아, 이건 이래서 필요가 없어지는구나. 다 덮고 나면 자, 그러면 오늘 내가 갖고 있는 나의 만물 속에서 뭘 없애는 게 좋을까? 이런 질문을 가는 것 같아요.
잘 만든 스낵 같은 책이긴 한데 잔잔하게 우리를 좀 뒤흔들어주고 그래서 우리를 조금 더 나은 삶으로 나갈 수 있는 좋은 지침의 힘을 갖고 있지 않는가. 세계사 만물관!
여기 다 있네.
여기 다 있네. <laughs>